안녕하세요, 르네입니다. 오늘은 활쟁이의 낭만이 살아 숨쉬는 동결라샷 세팅 가이드입니다. 동결라샷은 PoE에서 굉장한 네임드죠. 펍건의 빌드예요. 제가 빌드를 며칠 동안 굴려보면서 배우고 느낀 점을 최대한 담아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세팅은 보급형과 고급형으로 나뉘는데요. 왜냐하면 PoE1 때도 그랬다고 하시던데 일단 이 활쟁이들의 템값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뉴비분들께 펍건이 제시하는 세팅을 그대로 따라하라고 소개해드리면 아마 이 아이템 가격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빌드의 매커니즘을 이해하고 싸게 맞춘다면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것이 좋다를 다룬 보급형, 그리고 제대로 세팅한다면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것이 좋다를 다룬 고급형으로 함께 알려드릴게요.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가스 빌드 하시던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이 두 빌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스가 상대적으로 뉴비분들이 따라하기 더 좋은 빌드입니다. 동결라샷은 조금 적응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가스는 템이 조금 애매해도 이 저점이 보장이 되는데 동결라샷은 템 세팅이 애매하면 저점 보장이 가스보다는 좀 잘 안됩니다. 그래서 이 동결라샷은 세팅을 좀 어느 정도 제대로 해주셔야 성능이 나와요. 대신에 이 제대로 세팅했을 경우 가스 역시도 제대로 세팅하면 굉장히 좋지만 이 동결라샷이 제대로 세팅했을 경우 일반적으로 조금 더 고점이 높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빌드 매커니즘 설명입니다. 동결라샷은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이 동결이 핵심입니다. 적을 얼릴 때 비로소 이 빌드의 진가가 드러나는데요. 세팅을 제대로 했다면 몬스터 저항이 166%나 상태 이상 강도가 지나치게 높게 뜨는 이른바 이 억까맵을 제외하고 그리고 몇몇 몬스터와 보스급 몬스터를 제외하고는 모두 한 방에 얼어야 합니다. 이 빌드는 동결을 강력한 냉기 데미지에 동결 축적 디버프를 챙겨서 유발시킵니다. 냉기 데미지는 번개 화살의 상세 DPS를 열었을 때 최소 4500에서 5000 이상을 추천드리고요. 권장 냉기 데미지는 7000 이상입니다. 이 냉기 데미지가 적당한 값이 세팅이 됐는지 꼭 확인하시면서 세팅해주세요. 동결 축적은 패시브 노드나 jewel 등에서 챙길 수 있는데요. 패시브 노드를 포함해서 총 100%에서 한 120% 정도 챙겨주시면 충분합니다. 냉기 데미지가 높을수록 이 동결 축적을 적당히 챙겨도 동결이 잘 걸리고요. 만약 데미지가 낮은 분들이라면 이 동결 축적을 조금 더 잘 챙겨주셔야겠죠. 추가로 보다 강력하게 냉기 데미지 타격이 가능하게 도와주는 냉기 관통 역시 패시브 노드와 jewel을 합쳐서 한 70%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동결에 많은 투자를 해야 할까요? 빌드 이름은 분명히 라샷, 이 라이트닝, 번개가 들어가는 빌드인데 번개 화살에 넣게 되는 보조gem 중에 이 얼음쐐기와 냉기주입을 보실게요. 얼음쐐기와 냉기주입은 둘 다 획득한다, 즉 전작에서 부르는 개인 개념의 데미지 기재입니다. PoE에서 이 획득은 총 데미지에 더해지는 개념이에요. 만약 내가 100의 총 데미지를 가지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계산돼서 총 160의 데미지가 나오겠죠. 때문에 이 기본 데미지를 챙기면 챙길수록, 이 기본 데미지가 크면 클수록 이 획득 기재의 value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 value가 높은 만큼 이 얼음쐐기는 적이 동결되어야 한다는 전제가 붙고요. 냉기주입은 냉기를 제외한 원소 피해를 간폭시킵니다. 이 빌드는 번개 화살을 사용하긴 하지만 이 번개 딜보다는 냉기 데미지가 이 빌드의 주력 데미지 기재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본 데미지는 어떻게 높일 수 있느냐? 기본적으로 무기의 DPS, 그리고 각 아이템에 붙은 플랫 데미지들이 그 바탕이 되고요. 패시브 노드에서 챙길 수 있는 하변산 증뎀들이 이 데미지를 키워줍니다. 이 증뎀들을 전작에선 잉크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현재 PoE에서는 이 잉크들을 안 찍으면 0이고 찍으면 그대로 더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100에서 50 잉크가 들어왔다면 그냥 150이 되는 아주 아주 효율이 좋은 노드들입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이 다가오는 대재난 노드입니다. 각 전령을 사용했을 때 무려 50% 잉크니까요. 각종 데미지마다 붙어서 증뎀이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굉장히 효율이 좋은 이 빌드의 핵심 코어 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빌드의 또 다른 메인 데미지 기제는 얼음의 전령인데요. 동결된 적을 명중시켜서 산산조각내면 이 냉기 폭발이 발생해 주변 적들에게 물리 피해 100%만큼의 범위 냉기 피해를 줍니다. 즉 물리 피해가 냉기 피해로 전환되는 convert 개념의 데미지 기제인데요. 이 폭파 데미지의 근간은 물리 DPS고 이 물리 데미지가 냉기 데미지가 되니까 이 냉기 데미지 역시 앞서 대재난 노드의 냉기 피해 증뎀 효과를 또 받습니다. 그렇다면 동결이 잘 안 걸리는 보스전은 어떻게 하느냐? 보스전은 피뢰침의 폭풍보주 그리고 감전시 시전으로 이 구형 번개를 발동해 피뢰침을 막 발동시켜서 해결합니다. 이 마나를 어마어마하게 잡아먹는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마나가 관리된다는 전제하에 엄청난 DPS를 보장합니다. 때문에 이 빌드는 보스전에서 도둑의 반지를 swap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그냥 도둑의 반지 없이 세팅을 했고 대신 마쟁이나 마나 관련 패시브 노드를 조금 찍었습니다. 현재 세팅 기준으로 매핑 보스는 무리가 없는데 정말 이 잡는데 오래 걸리는 보스들 상대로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스킬 콤보입니다. 다음은 스킬 gem 세팅입니다. 스킬 보조gem의 우선순위는 왼쪽부터입니다. 얼음의 전령은 지능과 민첩을 동시에 요구하기 때문에 18레벨 이하를 추천드리고요. 감전시 시전과 빙결시 시전 역시 10레벨에서 11레벨의 스킬gem, 그리고 폭풍 보주와 구형 번개 역시 11레벨 이하의 스킬gem 사용을 권장합니다. 스킬gem은 보급형과 고급형이 모두 같고요. 보조gem의 우선순위는 왼쪽부터니까 왼쪽부터 본인 사정에 맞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 빌드는 기본적으로 4buff를 유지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150의 정신력 세팅이 요구됩니다. 정신력은 갑옷이나 목걸이에서 추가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목걸이에서 챙겼습니다. 매핑 구간에서 사용하는 4buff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스전에서만 빙결시 시전을 감전시 시전으로 바꿔서 켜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영상으로 잠깐 같이 또 보실게요.
다음은 아이템 세팅입니다. 일단 동결이 되어야 빌드가 굴러간다는 이야기 드렸잖아요. 가장 먼저 무기입니다. 접두 전미별 티어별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기에는 가장 높은 냉기 플랫 데미지가 붙을 수 있는데요. 다른 부위에서 충분한 냉기 피해를 챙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활은 물리 피해 위주로 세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활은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물리 피해는 조금 떨어지지만 스킬 레벨이나 냉기 피해가 잘 붙은 활을 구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얼리기만 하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보급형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전체 부위에서도 냉피를 최대한 잘 챙겨주시고, 그래도 부족하면 이 활에도 냉피가 붙은 활, 그래도 부족하면 활의 룬도 냉피가 올라가는 룬을 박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냉기 피해나 물리 DPS 공속만큼이나 이 빌드에서 value가 정말 좋은 옵션이 또 이 투사체 스킬 레벨입니다. 다른 옵션이 조금씩 부족하더라도 이 투사체 스킬 레벨이 높으면 상당한 성능을 보장하니까 스킬 레벨도 신경 써서 세팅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스킬 레벨이 많이 올라갈수록 번개화살의 마나 소모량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이 부분은 고려해서 세팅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위 추천 옵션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냉기 피해가 세팅되어야 빌드가 굴러가기 때문에 일단 모든 부위에서 냉피를 최대한 잘 챙기고, 너무 잘 챙겨서 일정 수준이 넘어가신 분들만 다른 기재들에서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도 데드아이는 물몸이기 때문에 피통과 기본 회피는 세팅이 돼야 됩니다. 피통, 저항, 기본 회피는 최대한 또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물몸이라서 금방 터지거든요. 목걸이의 성유는 사내 정수가 가장 좋긴 한데 사내 정수 성유값이 좀 비쌉니다. 보급형은 보수적인 시선이나 경계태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 고급형 세팅을 하는 분들께는 기바람 벨트도 추천드릴게요. 이 벨트의 주요 옵션은 링 옵션 보너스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벨트가 링 1.5개의 옵션을 복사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쪽 링의 성능이 좋으면 좋을수록 이 벨트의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때문에 기바람에 좋은 링 2개, 화살통까지 좋은 녀석을 쓰신다면 활의 물리 DPS와 스킬 레벨이 높은 것에 집중할 수 있어서 빌드 고점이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펍건의 원본과 거의 흡사합니다. 잘 보고 따라 찍어주세요. 보스전에서 도둑링 swap 준비가 안 된 분들은 정신적 강인함도 하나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은 아틀라스 노드 순서입니다. 저도 뉴비다 보니까 빌드를 이해하고 템을 세팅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래도 하나씩 맞춰가는 맛이 있고 다양한 빌드를 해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동결라샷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르네였습니다.